아카데미 열한 개 부분에서 수상한 벤허라는 영화 들어보셨죠? 어, 한번 기회가 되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못 보신 분도 벤허라는 얘기는 들어봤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루 월리스라는 사람이 쓴 소설을 영화로 만든 겁니다. 근데 이 루 월리스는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기독교 문화 속에서 자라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오히려 불신 친구와 예수님을 비판하는 소설을 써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기를 꿈꿉니다. 그래서 소설을 쓰려니까 일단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의 모순점과 잘못된 점을 지적해야 되겠으니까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예수 믿으려고 읽은 게 아니었어요. 비판하는 소설을 쓰려고. 근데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내가 죄인이라는 게 자꾸 깨달아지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구나. 근데 이 죄인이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그래서 결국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비판하는 소설을 쓰려던 걸 때려치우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임을 증명하는, 증거하는 소설 벤허를 쓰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 수 있는 수많은 단, 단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연구할 때 그 단서들을 발견하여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베레아 사람들이 대표적인 케이스거든요. 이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하고 달랐다는 거예요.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설교를 들을 때도 잘 안 들었을 뿐만 아니라 핍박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막, 막 그랬는데 베레아에 와서 전도를 하는데, 설교를 하는데, 베레아 사람들은요 신사적이라서 설교를 열심히 들을 뿐만 아니라 집에 돌아가서는 그 말씀이 맞는가 하여 성경을 찾아서 연구를 하고 정말 그런가 살펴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베레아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 많이 생겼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그래요. 아, 목사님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진, 안 믿어져요. 여러분, 안 믿어진 게 아니라 사실은 노력을 제대로 안 한 겁니다. 진지한 자세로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안 믿을래 안 믿어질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다시 장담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꼼꼼하게 연구하듯이 문제점을 찾듯이 세 번만 읽어보십시오. 제가 장담합니다. 안 믿을래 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니 목사님 어떻게 성경을 세 번이나 읽어요? 우리의 영혼이 달렸고 내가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문제가 달렸다면 세 번 읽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 진지하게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런 일은 일어나지도 않겠지만 진지하게 성경을 세 번 읽었는데도 그래도 믿음이 안 생긴다면 여러분, 그때 내가 예수 안 믿기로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읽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설교를 듣지도 않고 성경을 세 번도 읽어보지 않고 믿어지지 않는다? 여러분, 그건 믿어지지 않은 게 아니라 내가 영적으로 나태해서 안 한 겁니다. 오늘 본문의 신화를 보세요. 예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아는 순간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결단하여 자기 온 식구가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합니다.